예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생명과 능력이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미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주 안에 자고 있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신실히 믿는 우리 모두가 영광스러운 주의 날에 부활의 첫 열매이신 우리 주님처럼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게 될 줄로 반드시 믿습니다. 오늘 이 영광스러운 부활주일, 우리가 영원토록 이 영광스러운 부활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부활의 충만한 기쁨을 누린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살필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 의해서 무덤에 장사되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고 있는 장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하면서 막달라 마리아라는 이 한 여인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했을 뿐만 아니라 이 사실을 알리는 도화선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부활의 첫 증인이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가장 먼저 알리는 이 막달라 마리아의 이름이 오늘 본문 제일 처음과 제일 마지막에 마치 샌드위치처럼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의 시작과 끝에 막달라 마리아가 기록이 되고 있고요. 그 중간에는 이 막달라 마리아에 의해서 빈 무덤을 확인하는 예수님의 제자 시몬 베드로와 다른 제자지요. 보통 전통적으로 요한으로 우리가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그 두 제자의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다른 공관 복음서에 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라는 사실을 보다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여러분, 다른 공관 복음서에서도 안식 후 첫날에 여자들이 무덤에 간 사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막달라 마리아라는 이름이 언급되어 있고요. 특별히 마가복음 16장 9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자신의 부활을 가장 먼저 알리신 사실이 이 막달라 마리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요, 이 사실을 보다 더 구체적으로 막달라 마리아가 어떻게 가장 먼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는지를 요한의 관점에서 좀 더 자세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성경의 모든 기록은 일관성이 있고요. 요한의 기록은 다른 모든 복음서의 기록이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을 더욱더 확고하게 입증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보시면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부활한 사실을 더 퍼지게 못하게 하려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지요. 그러면서 거짓말을 하게 합니다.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가게 했다는 것이지요.
마태는 이 말이 당시에 두루 퍼졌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거짓말일 뿐이지요. 아무리 어리석어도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가지고 숨겨놓고 그분이 부활했다, 이 진리를 전하면서 생명을 걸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요한을 제외한 모든 제자들은 다 순교하잖아요. 여러분, 스데반을 비롯한 초대교회의 많은 성도들도 순교합니다. 상식적으로 이런 부활 거짓 교리에 목숨을 걸 수 있는가라고 봤을 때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반대지요. 예수님의 부활이 분명한 사실이고 무엇보다도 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목격했기 때문에 그들은 주 예수의 부활을 전하는 그 일에 자기의 생명을 아깝지 않게 다 걸 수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분명한 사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부활을 거짓으로 꾸며서 기록할 필요가 없는 거죠. 만일 사도 요한이 이 부활의 목격자를 거짓으로 기록하려 했다면 막달라 마리아라는 이 여인을 내세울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당시 여성들은 숫자에도 들지 못하는 사회적으로 신분과 지위가 낮은 사람들이었고요. 게다가 이 막달라 마리아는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의 기록을 보시면 일곱 귀신이 나간 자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귀신 들린 적이 있는 여인이지요. 그것도 한두 마리가 아닌 일곱 마리, 즉 굉장히 귀신 들린 것 때문에 괴로웠고 고통스러운 문제가 있었던 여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에 이 귀신 들림 때문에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마치 병력을 가지고 있는 이 여인을 굳이 부활의 첫 증인으로 기록할 필요가 있을까요? 만일 사도 요한이 거짓말로 부활을 증거하려 했다면 굳이 이러한 여인을 내세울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훨씬 더 유력하고 확실한 사람을 내세우려고 했겠지요. 여러분, 그러나 요한은 거짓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고요, 있는 사실 그대로를 기록을 했고 또 이것은 다른 복음서의 기록과도 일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의 중심에는 바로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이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이 사람들의 주목을 전혀 받지 못했던 여인, 그리고 과거에 심각한 결점과 문제가 있었던 이 한 여인 막달라 마리아를 부활의 첫 증인으로 부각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1, 2절을 보시면 안식 후 첫날 아직 어두울 때에 일찍이 무덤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돌이 무덤에 옮겨진 사실을 보고, 그것을 보고 이 소식을 베드로와 제자에게 가장 먼저 알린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덕분에 이 두 제자가 빈 무덤을 확인하지요. 그리고 다른 제자는요, 들어가서 그것을 보고 믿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절에 보시면 실제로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난 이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이 부활 소식을 전하지요. 그러므로 처음으로 증거한 자도 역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막달라 마리아가 이 새벽에 아침 일찍 왜 무덤으로 갔을까요? 그녀가 예수님의 말씀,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3일 후에 부활하겠다, 그 말씀을 다 이해했기 때문에 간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과의 대화를 딱 볼 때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부활을 전혀 예상치 못했다는 것을 충분히 잘 보여주고 있죠. 그럼 왜 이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간 것입니까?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녀가 진심으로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지요. 누가 귀신 들린 사람을 좋아합니까? 누가 귀신 들린 사람을 받아줍니까? 또 다 나았다 하더라도 보통 사람들은 마치 편견으로 거리를 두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달랐지요. 그녀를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셨고, 그녀를 사랑해 주셨고, 그녀를 고치시고 그녀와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베푸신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죠. 그러므로 최소한 막달라 마리아에게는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그 마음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주님을 향한 깊은 사랑이 되어서 그 마음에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십자가 옆에서 끝까지 죽음을 함께 하고요, 가장 먼저 무덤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른 제자들이나 예수님의 가족들이나 혹시 어머니 마리아가 아니라 바로 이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장 먼저 자기 자신을 나타내 보이신 거지요. 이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사실 여러분, 부활을 알리신 분은 예수님 자신이십니다. 예수님이 자신이 직접 자기가 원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부활을 알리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내일 볼 본문이 19절에 보시면 안식 후 저녁이 되었을 때 예수님이 두려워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자신을 알리십니다. 예수님 자신이 주도적으로 자신의 부활을 사람들에게 알리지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12 제자나 예수님의 가족들이 아닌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장 먼저 이 부활의 소식을 알리신 것은 우리에게 뭔가 특별한 교훈과 의미를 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또 우리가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부활을 증거한 데 있어 가지고는요, 우리의 과거의 실수와 문제는 아무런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누구나 자신만의 아픈 과거가 있지요. 실수가 있고 실패의 쓰라린 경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 속에는요, 숨기고 싶은 과거가 있을 수가 있고요, 공개하기를 꺼리고 싶은 약점들이 누구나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일곱 귀신이 나갔던 막달라 마리아는 이렇게 자신의 부족함, 특히 과거와 현재의 부족함을 많이 느끼는 우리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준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증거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데 있어서 우리의 과거는 아무런 문제가 될 수 없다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바로 회개하고 주를 믿는 믿음과 더불어 오늘 현재 바로 지금 주님을 깊이 사랑하고 믿는 이 믿음이야말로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밖에 없는 거죠. 일곱 귀신 나간 여인이라는 딱지가 붙어 있지만 예수님을 향한 그녀의 순수하고 깊은 사랑, 그래서 가장 먼저 무덤으로 나아갔고 가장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했던 그 여인에게 예수님은 가장 먼저 자신의 부활을 알리시고 자신을 계시해 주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부활절 아침에 우리를 찾아오시고 만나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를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알기를 분명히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지금도 살아계시지요. 우리의 자격과 조건과 과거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주님을 깊이 사랑하고 주님을 따르는 자, 그리고 주님을 찾는 자, 그 찾는 발걸음과 그 손길을 결코 외면치 않고 만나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복된 주일날 이러한 은혜를 사모합시다. 가장 먼저 부활을 목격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한 도화선이 되었던 이 막달라 마리아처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생활에 주를 향한 사랑과 헌신이 더욱더 깊어져서 우리의 부족함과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 위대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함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부활을 우리가 비록 부족하지만 우리의 과거에 매이지 않고 힘있게 증거하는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